육지와 바다가 조화를 이루듯 자연과 문화가 어우러진 태안 별주부 마을. 고대 소설 별주부전의 무대로 알려진 이곳은 깨끗한 자연과 문화가 오롯이 살아있는 건강한 농촌마을로 72가구 200여 명의 주민이 살아가고 있다. 마을 서쪽은 태안해안국립공원 구역으로 해송숲과 노루미 해변의 사구가 형성돼 있으며 마을 안쪽은 잘 정비된 논과 밭이 아늑하고 평화롭게 펼쳐져 있다.
우리 마을은 독살 체험뿐만 아니라 다른 체험을 통해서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고 인터넷을 통해 우리 마을을 알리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별주부 마을을 찾는 사람들이 가장 많은 감탄사를 내뱉는 곳은 청포대 해수욕장. 이곳은 해변의 경사도가 완만하고 수온이 높아 여름철 해수욕을 즐기기에 적합하다. 마을에서 가까운 곳에 위치한 청산 수목원 또한 빼놓을 수가 없는 볼거리다. 이곳엔 자연자원을 활용한 생태체험지가 조성돼 있어 산교육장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 관광객들의 발길을 유혹하는 또 다른 명물은 참취나물. 진한 향기로 식욕을 자극하는 참취나물은 전국 생산량의 40%를 별주부 마을에서 재배하고 있는데 음력 2월부터 생산을 시작해 주민들의 주요 수입원이 되고 있다. 마을의 반은 농토, 절반은 바다인 이곳에선 그 이름도 남다른 불가사리쌀도 재배한다. 불가사리쌀은 노루미 해변에서 많이 자라는 불가사리를 말려 잘게 부순 다음 이것을 비료로 사용해 농사를 짓는 것인데 친환경적인 농사법으로 각광을 받고 있다. 태안 육종마늘 또한 빼놓을 수가 없는 터. 특히 별주부 마을은 마늘 재배에 적합한 기후와 토양 조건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생산되는 마늘은 마늘통도 단단하고 병해충이 적은 것으로 유명하다. 별주부 마을의 또 다른 히트 상품은 독살 체험. 독살은 우리 조상들의 슬기와 지혜를 엿볼 수 있는 전통 어로 방식이다. 돌을 쌓아서 일종의 함정을 만들고 밀물을 따라 함정으로 들어온 물고기가 썰물 때 빠져나가지 못하는 원리를 이용한 것인데 별다른 도구 없이 다양한 물고기들을 잡아보는 체험은 평생 잊지 못할 즐거움을 선사한다. 별주부와 발원지 탐방도 빼놓을 수 없다. 묘샘과 자라바위 등 이야기 속 한 장면이 절로 떠오르는 것을 요리조리 살피다 보면 별주부전의 세계가 생생하게 펼쳐진다.
정월 대보름에 열리는 별주부 용왕제도 강력 추천. 마을의 안녕과 소원 성취를 기원하는 용왕제와 정월 대보름 행사는 다양한 볼거리를 넘어 우리가 기억해야 할 소중한 전통이다. 또한 별주부 마을에선 다양한 체험에도 빠져볼 수도 있다. 고구마 캐기와 같은 다양한 농작물 수확 체험은 생명의 소중함과 땀의 가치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다. 자연과 문화, 그리고 우리의 전통이 어우러진 별주부 마을은 정보화마을 지정으로 더 나은 내일을 열어가기 위한 기반을 마련했으며 그에 따른 주민들의 기대 또한 더없이 크다.
바다에 와서 그냥 훌쩍 그냥 보았다 그냥 이렇게 가는 거보다, 에? 와서 맛도 잡고 바작도 캐고 이 바다에서 이런 잡는 형태, 이 어살이 독살을 싸서 이렇게 물 막아가지고 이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떻게 잡는 거다, 그런 것을 해서 그 체험 학습 제도로 이제 그런 걸 많이 운영 지금 하려고 우리 센터도 이제 이렇게 마련하고 이 그런 데 중점을 두고 지금 이렇게 구성을 하고 있어요 지금.
때묻지 않은 청정자연과 주민들의 순수한 인정을 만끽하고 조상들의 지혜를 배우며 문화의 향기까지 느낄 수 있는 태안 별주부 마을. 일상의 피곤함을 떨치고 지금 별주부 마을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